청송 등 경북 북동부 지역은 산불이 워낙 빠르게 확산하면서 인명피해가 가장 많은 지역입니다. 어제와 오늘 비가 내리고 산림당국도 총력을 기울이면서 진화의 속도가 붙고 있는데요. 영덕 지역은 조금 전 주불은 진화했다는 속보도 들어왔습니다. 취재기자 연결합니다. 네, 이자현 기자, 오늘 비도 왔는데 진화에 좀 도움이 됐습니까?
네, 저는 주민 100여 명이 대피한 영덕 강구건강증진센터에 나와 있습니다. 진화율이 높아지고 조금 전부터 이곳에 비가 내리기 시작하면서 주민들의 기대감도 커졌는데요. 특히 조금 전 산림당국이 영덕 지역의 주불을 잡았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영덕 지역은 8,000헥타르가 산불 영향구역인데 비가 내린 뒤 풍속도 약해지면서 오후 들어 진화율이 눈에 띄게 올랐습니다. 조금 전에는 산림당국이 영덕 지역 주불에 대해 진화 완료를 선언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영양지역 진화율도 95%로 진척을 보이고 있는데 남아있는 불의 길이는 9km로 영덕 진화 상황을 봤을 때 이곳도 곧 좋은 소식이 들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청송군의 경우 주왕산 국립공원을 포함 9,000헥타르가 산불 영향권으로 파악됐는데 진화율은 91%까지 높아졌습니다. 산림당국은 오전부터 청송과 영양, 영덕 지역에 헬기 30여 대, 장비 490여 대를 투입해 진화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산림당국은 산불 확산이 주춤한 사이 가용 장비와 인력을 집중적으로 투입해 오늘 내로 주불을 잡겠다는 계획을 밝혔습니다. 특히 가장 많은 수의 헬기가 동원된 의성 지역에 불이 잡히면 이곳 영덕과 영양 등의 헬기를 더 투입할 여력이 생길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청송과 영덕, 영양에서는 각각 900여 명의 주민들이 대피 중입니다. 경북 북부 쪽은 불이 워낙 빠르게 번졌기 때문에 인명피해도 큽니다. 청송군에서는 어제 실종됐던 90대 여성이 숨진 채 발견되면서 산불 사망자가 4명으로 늘었습니다. 영덕에서는 지금까지 9명, 영양에서는 6명이 목숨을 잃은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불에 탄 집도 적지 않습니다. 산불로 전소된 주택은 현재까지 청송 590여 채, 영덕 470, 영양 100여 채로 집계됐습니다. 지금까지 경북 영덕 강구면 대피소에서 KBS 뉴스 이자연입니다.